예, 안녕하십니까. 삼 주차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육안 검사하고 어, 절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 절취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생검 검체 취하는 방법하고 수술 검체 관련해서 검체 취하는 방법을 쭉 알아봤죠. 그리고 과에 대한 육안 검사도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했어요. 어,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검체들을 음, 여러분 알다시피 숙주에서 어떤 조직이 떨어져 나오면 그 조직은 예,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부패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죠? 어, 미세하게 변화가 일어나는 자가융해가 시작을 한다는 얘기죠. 하지만 우리가 조직 표본 제작 과정 중에 실질적으로 그 조직이람은 그 살아있는 상태에 똑같은 상태에서 조직 표본을 제작을 해야 나중에 그 조직을 우리가 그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서 이게 암 조직인지 어떤 병적 조직인지 구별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런 과정, 즉 살아있는 상태에 똑같은 형태로 유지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이제 고정 그러는데, 이번 시간에는 요 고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의 의, 예, 아까 어, 얘기했지만 이제 고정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조직이나 세포를 살아있는 상태와 같이 잘 보존 형태를 유지하는 과정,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고정이다. 아, 이렇게 예, 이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숙주에서 떨어져 나오면 우리가 조직을 취하게 되면 그 조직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autolysis 자가융해가 시작을 하게 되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이제 부패에 도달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는 얘기죠. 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조직 표본 제작 과정에는 실질적으로 요 조직이 어떤 병적 조직인지 암 조직인지 요걸 이제 구별하려고 그러면 처음에 조직 그 생체 조직 생체에 붙어 있던 생체에서 이루고 있던 그런 조직 상태와 똑같은 상태가 되어야 어떤 판독했을 때 의의가 있다는 얘기죠. 어, 요렇게 살아있는 상태와 같이 똑같은 형태로 보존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이제 고정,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그 고정 파트에서 여러분들 이제 어, 얘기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고정제라는 얘기를 제가 얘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고정제를 섞어서 만든 용액, 즉 고정액이라는 걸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를 할 겁니다. 아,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러분한테 수업, 저기 설명을 할 터이니까 어, 잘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슬라이드를 볼게요. 자, 고정의 목적. 예, 아주 중요합니다. 고정의 목적. 어, 실질적으로 아까 처음 얘기했었죠? 어, 숙주에서 조직이 떨어져 나오면 뭐가 일어난다? 어, 미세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죠? 어, 부패의 그런 과정이 시작되는데 처음에 그런 autolysis, 자가융해가 일어난다. 그런 얘기했어요. 그죠? 음, 그래서 목적 중에 하나가 첫 번째 뭐냐? 자가융해 방지다. 그런 얘기했어요. 자가융해 방지. 여러분 이제 그 병리검사 시간에 여러분 이제 어, 세포가 이제 괴사, 즉 죽게 되게 되면 핵이 농축되고 붕괴되고 융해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죠? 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autolysis가 시작이 되는데 이런 자가융해 방지하는 것이 고정의 목적이고요. 또 우리 그 조직 안에 에, 어떤 그런 그 화학적인 그런 성분들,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없어지게 돼요. 어, 이런 걸 방지하는 것이 바로 어, 조직 내 화학물질의 용해 및 소실 방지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부패 방지예요. 어, 부패 방지. 뭐 이건 부패 의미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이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표본 제작을 하다 보면 어, 뭐 우리가 투명이다 또는 뭐 침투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조직에 있어서 어떤 손상이 옵니다. 아, 이런 조직 손상을 방지해 주는 것, 즉 우리가 고정을 하게 되면 적당히 어떤 경도, 아주 단단하지는 않지만 적당한 경도가 만들어지죠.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조직 표본 제작 과정 중에 어떤 그런 물리적인 손상, 이런 거를 방지하는 조직 손상에 방지하는 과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부 고정을 함으로써 염색이 잘 들어게 해주는 그런 매염작용이 있습니다. 아, 매염작용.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육안적 관찰용이, 예, 하나 적어 놓으세요. 육안적 관찰용이라고 해가지고 염, 저, 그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고정이 안 됐을 때 생조직에서 보는 거하고 고정을 하고 봤을 때하고 어떤 병변 부위라든지 이게 더 확인이 구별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다 이렇게 이걸 표현을 다른 말로 육안적 관찰용이, 육안적으로 관찰이 쉽다. 아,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책에 나와 있는 음, 그림인데요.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 에, 저 그림을 보시게 되면 어, 실질적으로 요건 이제 소뇌입니다. 어, 소뇌에 이렇게 신경 음, 세포가 이렇게 잘 보이는데, 어, 실질적으로 자가융해가 일어나게 되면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이 실제 어, 원 그 생 조직하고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요런 상태가 됐어 된 상태에서 어떤 표본 제작을 과정을 하게 되고, 그리고 판독을 들어가게 되면 판독에서 오류를 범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가융해를 방지하는, 방지하는 그게 바로 고정이 목적이 된다. 자, 그런 얘기고요. 자, 아까 얘기했던 이제 고정을 할 때 고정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제를 섞어서 용매에 섞어서 만든 고정액이 있다. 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고정제는 우리가 크게 응고형 고정제, 그 다음에 비응고형 고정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고정제라고 하면 전반적으로 다 적당한 어떤 그 경도, 약간 그 생조직보다는 좀 단단해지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중에 특히 더 단단해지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더 단단해지는, 그래서 어, 심하면 어, 어떤 물리적 충격에 의해서 부서질 수도 있는 그런 상태, 이렇게 그런 단단함이 많은 걸 우리가 이제 응고성 고정제다. 거기에 좀 덜 되는 건 이제 비응고성 고정제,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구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고성 고정제와 비응고성 고정제를 종류별로 여러분이 좀 나눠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둘 다 외우시면 좋고, 음, 한쪽만 외우시든지 해서 응고성, 응고형 고정제와 비응고성 고정제를 여러분이 구별하실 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응고성 고정제라고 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알코올 종류, 에탄올, 메탄올 종류하고 아세톤, 그다음에 picric acid, chromic acid, 그죠? 어, 그다음에 이제 염화제이수은, 이런 것들이 이제 응고형 고정제. 다시 말하면 이런 고정제 너무 오래 담가두면 너무 단단해지더라, 조직이. 자, 그런 특징이 있는 것이고, 자, 비응고형 고정제는 이제 알데하이드라든지 오수윤산, 중산칼륨들이 해당된다. 어, 응고형 고정제와 비응고형 고정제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 고정제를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데요. 어, 사실 이제 여기도 이제 시험에 잘 나오니까 어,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온 것이 포름알데하이드예요. 이 포름알데하이드는 국가고시 아주 잘 나옵니다. 잘 기억을 하시고요. 실제 병원에서도 많이 쓰는 고정제 중에 하나가 포름알데하이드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면 가장 널리 사용되는 고정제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요 포름알데하이드에 담가 놓게 되면 어, 원래 생조직은 무슨 색이 될까요? 뭐 장이라든지 어, 이런 뭐 소장이라든지 이런 조직이 아닌 이상 생조직은 약간 붉은색을 띠게 되죠. 왜? 혈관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그 적혈구에 의해서 약간 붉은 생조직이 좀 많죠. 그죠? 어, 붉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포름알데하이드에 담가 놓게 되면, 담가 놓으면 어, 실질적으로 약간 회백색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회백색을 띈다. 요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포름알데하이드의 그 원액을, 에, 수용액을 샀을 때의 어, 농도가 있어요. 그러면 포름알데하이드 수용액을 샀을 때에 그때 포름알데하이드 원액은 삼십칠에서 사십 퍼센트라는 거. 음. 그죠? 어, 요거 잘 기억을 하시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포름알데하이드, 포름알데하이드, 포르말린을 쓸 때 요 원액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십 퍼센트 포르말린 용액을 씁니다. 십 퍼센트 포르말린. 그러면 십 퍼센트 포르말린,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포름알데하이드가 삼 점 칠, 삼십칠에서 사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면 몇 퍼센트가 되나요? 삼 점 칠에서 사 점 영 포름알데하이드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국가고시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이 펩티드 결합이에요. 포름알데히드가 어떻게 단백질을 고정을 해서 어, 이런 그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해 주느냐, 이제 그런 형태 중에 메틸렌 가교를 형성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단백질은 이제 폴리펩타이드 사슬로 되어 있죠. 그죠? 여기에 요 메틸렌 가교, 어, 요 메틸렌 가교를 형성해서 어, 단백질을 적당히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되죠. 어, 그래서 요 메틸렌 가교를 형성한다는 요것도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우리가 이제 동결절편이라고 해서 앞에서도 내가 어떤 설명을 했지만 어떤 응급수술이라든지 또는 뭐 지방 조직이라든지 뭐 효소라든지 이런 거 보고자 할 때는 우리가 동결절편을 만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특히 지방을 보고자 할 때는 동결절편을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고정 다음 단계가 이제 탈수하고 투명하고 이렇게 갈 때 알코올에 의해서 지질이 다 녹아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이 이제 지방 조직인데 이런 지방 조직이 어, 동결절편 제작, 이제 우리가 이 그 파라핀 블록을 제작할 때 이제 알코올을 쓰게 되면 녹아버리기 때문에 동결절편을 제작을 하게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고정액에 뭘 쓰느냐? 아, 포르말린을 쓴다. 이거 잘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포르말린 피에이치는 음, 중성이다. 중성일 때 고정 효과가 크고요. 포르말린 색이 뭔 색이냐? 무색입니다. 무색. 요 색도 잘 기억을 하세요. 어, 뒤에 가서 이제 중금속 칼륨이라든지 picric acid라든지 요 색소와 관련해서 문제가 이렇게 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포르말린은 무색이라는 거, 알코올도 무색이죠. 어, 이렇게 무색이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이 포르말린이 금속 또 노란색을 띈다. 아, 요거는 철이 오염된 겁니다. 철이 뭐 금속이라든지 어, 이런 데에서 이제 어, 철이 오염된 거기 때문에 어, 갈아줘야 되겠죠. 그죠? 포르말린은 무슨 색? 무색이다. 아, 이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포름알데하이드, 어, 포르말, 포름알데, 포르말린은 많이 쓴다고 했죠. 그죠? 어, 요 포름알데하이드를 보시게 되면 특징 중에 뭐냐면, 이 포르말린 색소는, 포르말린 색소는, 음, 갈색의 산 헤마틴을 형성을 합니다. 음. 포르말린 색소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갈색의 산 헤마틴, 이제 갈색 색소를 이제 띠게 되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띠게 된다는 얘기죠. 어, 요걸 갖다 우리가 이제 포르말린 색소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런 포르말린 색소가 왜 만들어지느냐? 어, 포르말린은 어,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조직을 고정을 하고, 뭐 적어도 이제 뭐 일박 이일로 어, 고정을 하고, 또는 뭐 더 시간이 필요하면 뭐 이틀도 갈 수 있고 이제 고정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이렇게 놓게 되면 공기 중에 많이 노출이 돼요. 그래서 포르말린이 공기 중에 많이 노출되면 산화가 됩니다. 산화가 되면서 뭘 만드느냐? 개미산이라고 하는 포름산을 만들게 되죠. 요 포름산이 형성이 되면 어떤 특징이냐면, 특히 그 적혈구가 많은 조직들, 뭐 비장이라든지 간, 콩팥, 요런 적혈구가 많은 조직하고 포름산이 결합을 하게 되면, 결합이 하게 되면 나중에 뭐가 만들어냐? 갈색의 색소가 만들어지더라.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포르말린이 산화가 안 되도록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직도 적혈구라든지 이렇게 이제 혈액이 많이 있으면 한번 수세를 해서 고정을 들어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어, 포르말린이 산화가 되면 뭘 형성한다고요? 개미산, 포름산을 형성한다. 그래서 포름산이 안 만들어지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산성하는 포르말린을 갖다 이제 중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중화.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어, 탄산칼슘, 칼슘 carbonate, 마그네슘 carbonate, 어, sodium carbonate, 어, 그다음에 이제 sodium phosphate, potassium phosphate 이제 어, 이렇게 크게 어, 두 종류죠. 탄산 계열하고 어, 이런 이제 인산 계열하고. 그래서 어, 칼슘 carbonate, 칼슘 마그네이트, 칼슘 마, 어, 뭐요? 마그네슘 carbonate, 어, 칼슘 carbonate, 그다음에 sodium carbonate, 음, sodium phosphate, 어, potassium phosphate. 요거는 어, 산성화된 포르말린을 중화시키는 중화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예 에, 중화제를 넣어서 나오는 그런 엠비에프 용액이라고 해서 neutral buffer formalin 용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비에프 용액은 아예 중화제, 거기 인산 완충액, 음, 요걸 넣어서 만든 그런 포르말린입니다. 어, 엠비에프 용액이 있고요. 다음 슬라이드를 볼게요. 어, 어쨌거나 어, 아까 이제 포르말린이 중화가 되게 되면, 중화되면, 아, 저 포르말린 산성화 되면 중화제를 섞어서 어, 산성화된 포르말린을 중화를 시켜야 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어쩌저쩌 하다 보니 어, 실질적으로 어, 산성화된 포르말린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고정 과정이 진행이 됐어요. 자, 그러면 아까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포르말린 색소가 만들어진다고 했죠. 어쨌거나 이런 포르말린 색소가 만들어지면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어, 포르말린 색소 제거제입니다. 포르말린 색소 제거제. 그래서 포르말린 색소 제거제는 세 가지입니다. 피크린산 포알코올 용액, 그래서 picric acid가 들어가는 거고요. 피크린산, 피크린산 포알코올 용액, 그 다음에 카다스 이치법, 음, 염화암모늄, 카다스 이치, 카다세 이치법에 염화암모늄이 들어간다는 거 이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베로카이법에 어, 수산화칼륨 케이오에이치입니다. 어, 수산화칼륨 요 방법을 외우, 방법도 외우셔야 되고 어, 사용되는 시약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르말린 색소 제거, 어, 제거 방법에는 피크린산 포알코올 용액, 카다스 이치법, 베로카이법 어, 잘 기억하시고 역시 어, 시약도 어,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포르말린에서 쭉 여러분들이 이제 고정제에서 알아봤고, 자, 이번에는 뭐냐면 글루타알데하이드예요. 글루타알데하이드.
어, 글루타알데하이드는 실질적으로 이제 국가고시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전자현미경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여러 내용도 여러분 기억하시게 되겠지만 전자현미경에 있어서 일 차 고정액이다. 자, 이렇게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자현미경 고정액은 일 차 고정액과 이 차 고정액이 있는데 일 차 고정액으로 글루타알데하이드가 쓴다. 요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전자현미경은 우리가 이제 뭐 이만 배, 이만 오천 배, 뭐 사만 배 뭐 이렇게 확대를 하기 때문에 우리 그 세포에 있어서 세포질에 있는 그런 미세 소기관, 예를 들어서 뭐 용해소체라든지 미토콘드리아 이렇게 이런 부분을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주 그 미세한 구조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글루타알데하이드는 이렇게 미세 구조 보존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전자현미경용 일 차 고정액으로 많이 쓴다. 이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뭐 여러분한테 이제 어 뭐 요건 아직 여러분이 그 얘기가 좀 그런데 어 일단 뭐 알고 계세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 실제 내가 이제 시약을 섞어서 보여주면 더 빨리 이해가 될 거인데, 우리 파스 염색에서 어 periodic acid Schiff 염색에 있어서 요 쉬프 시약이 이제 우리가 빨간색으로 적자색으로 이제 색이 나타나는데, 쉬프 시약이 뭐와 만났을 때 적자색이 되냐면 알데하이드기를 만났을 때 적자색이 일어납니다. 알데하이드기. 예, 그래서 어, 알데하이드기가 있는 조직 부위에는 이제 쉬프 시약에 의해서 적자색으로 나타나는데, 어, 어떤 그 조직을 갖다 우리가 고정을 할 때 알데하이드가 없는 부위가 있다 할지라도 만약에 글루타알데하이드에 고정을 해버리게 되면 조직에 이 알데하이드가 남아 있겠죠. 그죠? 요 알데하이드에 의해서 요 쉬프 시약이 반응을 해가지고 적자색이 나타나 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조직 속에 요 알데하이드가 있는, 즉 쉬프시하고 반응하는 물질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어? 우리 점액이라든지 기저막이라든지 요런 부위를 볼 때 이제 우리 파스 염색을 들어가는데, 이건 이제 여러분 이제 너무 복잡하니까 이건 어, 이 학기 때 제가 실습할 때 다시 또 설명을 할 겁니다. 그 아무튼 요것만 기억을 했어요. 쉬프 시약은 알데하이드기와 결합을 하게 되는데 그 알데하이드기의 조직에 알데하이드기가 있을 때 결합을 하게 되는데 없는 부위는 색상이 안 나타나요. 있는 부위만 색상이 나타나는데 만약에 조직을 글루타알데하이드 고정을 해버리게 되면 어때요? 조직 속에 요 알데하이드기가 어때요? 남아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남아있게 되면 쉬프에 의해서 염색이 돼버리더라. 다시 말해서 염색이 되지 않아야 될 부위가 고정액에 담가놓음으로써 염색이 나와버리더라. 즉 위양성, 거짓 양성이 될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 일단 요거는 여러분이 이 학기 때 제가 다시 설명을 할 터이니까 어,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좀 뭐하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요거는 이제 아, 이런 게 있구나 기억을 하시고 이 학기 때 어, 다시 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아무튼 글루타알데하이드는 미세 구조를 보존하기 보기 좋은 그런 고정액이고, 그래서 전자현미경으로 어, 사용을 한다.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오스뮴산입니다. 오스뮴산. 전자현미, 전자현미경 고정액 이 차 고정액 쓰는 것이 오스뮴산, 사산화 오스뮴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수용을 쓰는 거고요. 아까 일 차 고정액 뭐였었죠? 글루타알데하이드. 이 차 고정액은 오스뮴산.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picric acid예요. Picric acid. 아까 picric acid는 무슨 고정제였죠? 고정제 응고형과 비응고형 중에 응고형이다. 색상은 무슨 색? 노란색. 포르말린 아까 무슨 색이라고 했죠? 무색이라고 했죠? 무색. 그죠? 음, picric acid는 노란색이다. 잘 기억을 하시고. 근데 이제 picric acid 특징은 어, 여러분 나중에 이제 우리 핵산, 음, 핵산을 실제 이제 염색을 할 때 이제 쓰게 되는데 그때 어, 우리 핵산 염색을 할 때 요 picric acid는 쓰지 마라. 자, 그런 얘기고 또 적혈구를 용혈시키는 음, 그런 특징이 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는가 하면 장점으로는 글리코겐 보존, 당원 보존에 아주 좋다. 아, 그래서 당원을 보고자 할 때는 이제 picric acid 써라 이런 얘기고 약간의 탈해작용, 탈해라는 게 뭔 뜻이냐면 그 칼슘을 빼내는 그런 성질입니다. 그래서 뼈처럼 이렇게 칼슘이 많이 있는 그런 조직은 그런 거는 힘들고 그런 검출이 힘들고 우리 이제 breast 유방 조직 같이 약간의 그런 소량의 그런 석회질이 침착되어 있는 이런 거는 picric acid 담가 놓으면 어, 따로 우리가 탈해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여러분 다다음 시간에 이제 탈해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탈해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얼마든지 음, 그 소량의 이런 그런 성분들은 우리가 제거를 해줄 수가 있다. 이제 이런 특징이 있고요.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급속히 가열하거나 또는 충격을 주면 폭발합니다. 이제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취급할 때 어, 조심을 해야 된다. 자, 그런 내용이고요. 어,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책에도 나오지만 그래서 요 picric acid가 들어가 있는 고정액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음, picric acid 들어있는 고정액 어, 여기 나와 있는 Bouin solution, 로스만, 겐드레, 어, 드보스크 브라질, 다시 말로 이제 디비 용액이라고 합니다. 잠보니. 어, Bouin solution은 우리가 이제 아교섬 염색을 때 이제 어, 실질적으로 추천하는 고정액이고요. 다 picric acid가 들어가는 겁니다. 어, 뒤에 이제 여러분 나올 때 내가 또 설명할 거예요. 부항에는 뭐 뭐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 picric acid가 들어간다는 거 다 설명할 거고요. 어, 시험에 요 보인 용액이라고도 부릅니다. 보인 용액이라고도 부르고 상관없습니다. 요 Bouin solution, 이 보인 용액에는 이제 아교섬 염색을 때 많이 쓰고요. 글리코겐을 보고자 할 때는 로스만과 어, 겐드레를 쓰게 되는 거고, 우리 신장 조직에는 어, 드보스크 브라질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면역 조직 화학용으로는 우리가 잠보니 예, 요 고정액을 쓰게 되는 거죠. 자, 어쨌거나 아까 picric acid는 색이 뭔 색이라고 했죠? 고정액이 노란색 그랬죠. 어, 어차피 조직을 picric acid 담그면 색이 뭔 색이 될까요? 노란색으로 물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색소 제거하는 방법이 뭐냐? 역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칠십 퍼센트 에탄올. 요거는 뭐 에탄올이기 때문에 이제 뭐 루틴하게 이런 기억하시면 되고.
탄산리튬 용액에다가 우리가 담가서 색소를 제거한다. 아까 포크르, 어, 저 포르말린 색소 제거하는 방법 뭐가 있었죠? 어, 피크리산 포알코올 용액, 그죠? 그 다음에 카다스이치법, 베로카이법 이게 있었죠? 마찬가지 picric acid 제거하는 방법은 탄산리튬 용액에 담가놓는다 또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에탄올에 담근다. 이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 용액입니다. 어, 알코올은 뭐 여러분들 저기 저 집에서 부모님이 예, 이렇게 뭐 술 담그신다든지 뭐 이러면서 이제 많이 봤을 거예요. 어, 똑같은 일, 뭐, 원리입니다. 어, 조직을 갖다가 알코올에 이제 담그는데, 어, 보통 이제 세포학에서 많이 쓰는 건 이제 구십오 퍼센트 에탄올에서 많이 쓰게 되는 거고요. 아까 똑같이 이제 에탄올 포함하는 고정액으로는 이제 그 포르멀 에탄올 용액, 카노이, 크락 있는데 이제 카노이 용액 아마 뒤에 가서 어, 많이 얘기할 거고요. 메탄올은 사실 이제 어, 그 조직 파트에서는 많이 안 쓰고 아마 여러분 혈액 도말 표본할 때 이제 그때 많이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염화제이 수은입니다. 요것도 이제 시험에 많이 물어보니까 잘 기억을 하시고요. 음, 자, 염화제이 수은, 염화제이 수은, 승홍. 음, 어, 염화제이 수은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승홍이 포함된 요 고정액, 요거 좀 잘 기억을 하시고요. 젠크와 헨리, 맥시모, 어, 샤우딘, 음, 하이덴하인 수사, 이제 이렇게 어, 승홍이 고정되어 있는 고정액, 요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사실 이제 승홍에다 처리를 하게 되면 흑색의 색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그 염화제이 수은의 승홍에 에, 처리를 했을 때는 반드시 흑색의 색소를 제거해야 되는데 그 제거하는 과정이 탈승홍 과정, 옥도화 과정, 요도화 과정, 니골용액, 니골용액 처리, 뭐 다 같은 말입니다. 다, 다 기억을 하시고요. 탈승홍 과정, 옥도화 과정, 요도화 용액, 음, 다 같은 말이니까 요거는 어, 실질적으로 어, 승홍 색소를 제거하는 방법이다. 자, 그런 거죠. 그때 사용하는 이제 그 시약을 보면 이제 어, 요오드 용액하고 그다음에 어, 요오드화 칼륨 케이아이, 예, 그다음에 티황산 나트륨 이런 것들이 예, 들어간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이제 요 승홍을 취급을 할 때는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금속 요런 물질을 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달라붙어 버려요. 그래서 어, 승홍 고정액을 사용할 때에 어떤 그런 그 뭐 애플리케이터처럼 어떤 그렇게 필요한 기구를 사용할 때에는 금속재로 쓰지 말고 여기 나와 있는 초자리구 또는 목재 이런 거를 사용을 해서 어, 사용을 해라. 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승홍색소, 어, 이렇게 이제 시커먼시커머니 색소가 나오더라. 이제 승홍이 처리했을 때는. 그래서 이런 승홍이 처리한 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한다. 그 제거하는 과정 뭐라고요? 옥도 과정, 탈승홍 과정, 요오드 과정, 어, 누골용액 처리 다 같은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이포용액 처리 이것도 같은 말이에요. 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갖다 이제 우리 그 어, 편광현미경.
로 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보인다. 자, 그런 거죠. 어, 이런 색소들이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크산 칼륨입니다. 아, 중크산 칼륨도 역시 색소가 뭔 색이냐? 색소는 뭔 색이에요? 어, 주황색이다. 아까 picric acid 무슨 색? 노란색. 포르말린 무슨 색? 무색. 그죠? 예. 중크산 칼륨은 주황색. 그래서 중크산 칼륨에 고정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보면 골지체라든지 유사분열상이 있는 어, 유사분열상 있는 조직, 뭐 그다음에 적혈구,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조직에 있어 유사분열상이라든지 이런 걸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우리 크롬 친화성 조직이라고 그러는데, 크롬 친화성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특별히 우리가 염색을 안 해도 이런 중산 칼륨 관련 요 크롬 성분과 크롬 시약의 친화성이 있다 보니까 바로 염색이 돼버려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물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크롬 친화성 조직이다 제가 부르는데, 대표적인 것이 부신 수질하고 위장 점막 조직, 그다음 신경절 주위 이런 것들이 이제 크롬 친화성 조직이다. 그래서 이런 부위를 보고자 할 때 역시 중산 칼륨을 쓴다. 자, 그런 거죠. 마찬가지 중산 칼륨도 색이 주황색이다 보니까 뭔 색이 물들 것 같아요? 주황색. 그래서 요 중산 칼륨도 고정을 했을 때는 요 색소를 제거해야 되는데 뭘로 반응, 색소를 제거한다? 충분한 수세입니다. 충분한 수세. 여러 번 수세를 해주게 되면 어, 요 주황색 색소가 빠져나가더라. 자, 그런 얘기입니다. 예, 아, 시간이 다 됐네요. 어, 잠깐 쉬었다가 어, 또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